이제 김치가 맛있게 됐어야 되는데.
그러게. 안 망가졌겠죠, 이거?
왜 망가져요?
아버지 안 오셔도 되는데 오셨어? 아버지 안 오셨어.
하나 없는데 이렇게 넓게.
이거 저쪽 어디다 잘 세워놔.
어.
얼른 치워. 그렇게 놓지 말고 저기다 세워서 치우라고.
어디다가.
저쪽 옆에 저기 저 나무 뒤에 뒤에 세워놔.
어, 가서 저, 저 뒤에 뒤에 저 저거 날카로워.
갈수록. 그냥 우리가 어차피 안 가져왔으니까 그냥 갈, 갈리고 좀 치워.
자, 자기가 조금 조금만 조금만 더
안 가져왔으니까.
어차피 항아리 놔둘 거 아니에요, 그대로. 항아리.
아니, 항아리 다 꺼내 이제.
아, 끄는다고요?
일단, 일단 아니 이따가 어, 써야 돼. 이따 써야 돼.
어휴, 다 황금으로 변해 있는 거 아니야?
손 불쌍 미안한데.
곰팡이 확 핀 거 아니야, 이거?
혼자 안 가져와서 이런 거 가져왔어.
여기다 앉혀놔가지고 왔. 아, 낙엽이 들어갈 것 같다, 이제.
어?
낙엽이 들어갈 것 같아.
아니, 봉지 안에 있는데 뭐 상관있어?
어, 아, 그래도, 아유.
봉지 안에 있는데.
아, 이걸로 낙엽을 이렇게 이렇게 풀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이게 빠지, 빠지면서.
이렇게 해.
어.
아, 너무 들어갈까봐. 어, 나, 아,
아, 봉지 안에 있는데, 어떻게 하고.
아, 이거 싸놨어.
저기 집 있는데 앞에 엄청 묶어놨네. 쥐 들어갈까봐.
뭐, 뭐 줘, 뭐. 이거, 이거 놓고 저, 저, 저 조그만 거 좀 봐봐.
나 이파리 하나 있다, 내가 빨간 거.
어, 아, 물이 빠졌어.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그냥, 어, 한번 봐. 이거 여기 빠, 여기 깨졌어, 깨졌어, 깨졌으니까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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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어, 네.
저쪽에 저 다라에다가 앉혀놓던가.
아니, 저기다, 저, 저기다
이쪽에, 이쪽에 여기다.
아니야, 아니야.
실어놔야지.
일- 아, 일단 저쪽 거 줘.
저쪽 여기가 달래, 이거 들어.
그,
이걸 어디서.
어, 저기 다 다라.
저기 달아야 돼, 안 쳐놔. 저기 달아야. 여기, 저기 쳐놓으래.
어서, 내 손이 지저분한데?
그 안에다, 아니, 여기다 안 쳐놓으라고.
가서 같이 들어야지.
아니, 나중에 이제 어떻게 할지.
어, 잠깐.
야, 뭐라고 하지?
난 물을, 생물을 넣은 줄 알았지.
물이 있어, 그리고.
그래도 물이 들었다, 야.
어, 해줘봐.
이거 어떻게, 저기다 놔?
이거 아, 저기다 실어야 돼.
야, 싫어.
네, 네,
어, 싣고. 어, 혼자 안 돼.
보자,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뭐 하루 잡는 거 아니야? 이게 마지막이야?
이, 몰라. 하나 가 있을 거야.
아, 하나 더 있다. 야, 너 물 잘 드는 것 같다, 야.
아,
어, 색깔이 그지?
응. 어, 냄새는 좋은데?
어.
아, 가서 이거 다 한꺼번에 가야 돼?
아니야, 이거 두 개, 두 개 넣어가지고 가시면 돼.
두 개 넣어야 돼.
이건 두 개 넣고.
오빠 너 들어.
여기다 다 해야 한다고?
어, 오빠 들어.
어, 어.
야, 들어.
어.
가자, 일단, 일단.
아니야, 오빠.
물이 많이 빠졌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도.
아니야, 그 정도는 안 빠진 것 같은데?
그래, 안 빠졌어.
다 된 건가요?
어.
좁아서 안 된다고. 예.
그래, 이거, 이거, 그 안에 것만 저기다 앉혀놓으면, 위에다 앉혀놓으면 안 돼?
어.
아니, 아니, 그냥 한번.
어, 위에 것만.
아유.
그래, 언니, 언니, 와 그래.
다시 한번 오게 놔두라고.
아니, 여기다 앉혀놓으면 되잖아.
여기, 여기다.
이거 봐, 이거 봐.
응.
아, 저기.
그래.
녹물 묻을까 봐라, 묻어지, 녹물. 아유, 봉지 몇 개 쌌는데.
어, 너무 좋다.
안 돼.
아.
아, 오빠.
맛있겠지?
어, 맛있겠어요. 라면 끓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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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 살, 이, 이 살.
빼갖고 와, 그러면. 빼갖고 와. 안 먹어.
뭐, 물 없어, 거기?
물 꺼내서 버리고.
버렸대.
이거, 이거 백김치, 이거, 이건 뭐지, 이거?
네, 김치고 이거는 뭐 그냥 저 저 저 배추랑 그냥 무 그냥 무쪽 형부 같이 이게 버무려 놓은 거.
이거 배추 그냥.
이건 와, 말 그대로 큰 동치미 무로만 그냥 큰 거 두 두 박.
에다 이렇게 이렇게 했지.
아, 했다고?
응.
아니야. 아니야, 좀 되는 줄 알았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런 거 아니야. 오, 소리는 맛있겠는데? 응?
오.
아버지 와보세요. 아버지 드셔보세요. 아버지.
오, 소리는.
아버지 오세요, 아버지.
응. 아, 아.
맛보세요, 아버님.
어, 어,
어떠신가?
아버지 오세요.
아버님 맛보세요.
짠, 짠 거 아니야?
마, 맛이 어떤가?
나도 안 먹어봤어.
예.
아버지 그냥 걸로 나오셔도 돼요.
아니, 거기
아버지 드세요, 아버지.
짜요?
나오셔도 돼, 아버지.
짜?
음, 맛있어요.
어, 아버님 그거 다 닦아놓은 거예요, 아버님?
어, 어. 다 닦았어.
일로.
아니, 아버지 무릎이, 아니, 아버지 무릎이 힘든가 봐, 거기 나오시.
아니, 아버지 나오셔. 어, 어, 그러면 갖다 드려. 어.
무릎이, 어, 무릎 올리기가 힘든가 봐.
어우, 맛있어.
응.
맛있어?
아버지 통 좀.
아버지 통?
응.
그래, 그래.
오.
어디, 어디, 나도 좀 줘봐, 그러면.
맛은, 맛은 있는데 짭짤한데. 와서 좀 먹어야 되는구만.
군내가 제대로인데 아주.
예.
김나가 되려나?
혼내나요?
아니, 이런 맛있는 군내.
맛있는 거네. 아.
이 정도, 이 정도면 되는데.
음. 음. 한 줄만 깔면 되죠.
넌 한 포기만 가져가면 돼?
그렇죠. <laughs> 좀 너무 끄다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근데 김치가 진짜 맛있다.
네, 됐어요, 이제.
김치, 김치가 이거 이거 뭐
야, 조금 이따 놔둬봐. 조금 이따 놔둬봐.
음.
어, 아가씨 거도 갖다 놔.
내 거는 큰 거밖에 없는데?
조금씩. 우리 아버님 이 김치 드실래나? 드실래요?
익은 냄새 확 나, 아버지. 아버지 나와보셔, 아버지.
아, 조금이에요. 그거 하나 드렸어, 아까도. 응. 아가씨 이쪽 것도 언니 것도 덮어줘.
응, 언니 거, 언니 거 여기 열어봤는데. 알았어, 알았어.
못 먹겠지, 아버님? 통무 놓으면.
아버지 못 드셔, 남았어.
아버지 통무 안 놓는다, 그러면?
네, 열심히 안 아버지 좀 드려야지, 그래도.
통무 나요? 통무 나?
응, 조금만 나.
조금 따서 좀 라면 시원하게 물에 말아서 식당에서 하면 돼.
조금만 나. 조금만 나, 언니, 조금만.
통무 넣으면은 들어갈 데가 없어. 김치도.
그 조그만 거에만 한 통 어디다 비계 넣겠, 넣겠지, 언니야. 일반 냉장고 넣어도 돼, 그거.
그냥, 지난번에 내 내가.
내가 아버님 여기다가 박아놓은 거 드릴게.
그래서 봐. 어. 그쪽에.
어, 이거, 요것만, 요건 나중에, 요것만 자를까? 다 잘라나? 이게 다 들어가지 않는데, 통에.
어, 조금 잘라서 한번 먹어봐. 먹을만한 거.
하나님, 먹 시원하지. 먹을 만한 게 아니고 맛있지.
라면에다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